안녕하세요. 선하지 보상과 송전선 철탑 철거 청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하지란 송전선로 아래 토지를 말합니다. 전기사업법에서 선하지 사용과 손실보상을 보면 토지 사용은 전기사업자는 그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현재의 사용 방법을 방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다른 자의 토지의 지상 또는 지하 공간에 전선로를 설치할 수 있고, 이 경우 전기사업자는 전선로 설치 방법 및 존속기간 등에 대하여 미리 그 토지의 소유자 또는 점유자와 협의하여야 한다. 손실보상은 전기사업자는 다른 자의 토지의 지상 또는 지하 공간에 송전선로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손실이 발생할 때에는 손실을 입은 자에게 정당한 보상을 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하지 보상 대상은 지상 공간은 송전선로 양측 가장 바깥선으로부터 수평으로 삼 미터를 더한 범위에서 수직으로 대응하는 토지의 면적이고, 이 경우에 건축물 등의 보호가 필요한 경우에는 기술 기준에 따른 전선과 건축물 간의 전압별 이격거리까지 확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삼 미터를 적용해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 공간은 송전선로 시설물의 설치 또는 보호를 위해서 사용되는 토지의 지하 부분에서 수직으로 대응하는 토지의 면적을 보상합니다. 손실보상의 산정 기준은 지상공간의 사용에서 송전선로가 존속하는 기간까지 사용하는 방법은 보상 금액은 토지의 단위 면적당 적정 가격 곱하기 지상 공간의 사용면적 곱하기 입체 이용 저해율 더하기 추가 보정률이고, 한시적으로만 사용하는 방법의 보상금액은 토지의 단위 면적당 사용료 평가액 곱하기 지상공간의 사용면적 곱하기 입체이용 저해율 더하기 추가 보정률이고, 지하공간의 사용 보상금액은 토지의 단위 면적당 적정 가격 곱하기 지하공간의 사용면적 곱하기 입체이용 저해율이고요. 공익사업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감정평가를 해서 산정을 합니다. 선하지 보상 범위를 삼 미터가 아닌 고압전선과 건조물과의 이격거리가 규정되어 있는 경우에 그 이격거리로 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른 선하지 보상 범위를 보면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이 폐지되고 통합적용 기준인 한국전기설비 규정에서 고압전선과 건조물 수평 이격거리인 일오사 케이브이는 사 점 칠팔오 미터, 삼사오 케이브이는 칠 점 육오 미터, 칠육오 케이브이는 십삼 점 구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법정 이격거리 보상 관련 참고사항으로 삼 미터 보상만 받은 경우에는 보상일로부터 십 년이 지났으면 소멸시효 십 년이 지나 소송이 어려울 것으로 알고 있고요. 보상일로부터 십 년 이내이면 법정 이격거리와 삼 미터 차이 부분에 대한 과거 십 년간과 앞으로의 사용 수익 제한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소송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삼 미터 보상도 받지 않은 경우에는 한전이 사용 권한이 없는 경우 소멸시효에 관계없이 부당이득 반환 소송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보상 예정이면 협상 과정에서 법정 이격거리에 대한 보상을 요구할 수 있겠습니다. 현실적인 면과 판례 등을 보고 나서 한 개인적인 판단이므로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판례를 통해서 소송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판례로 고압전선과 건조물 사이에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경우 그 거리 내의 부분도 포함된다고 했는데 수용 재결을 이천십오 년, 원심 판결이 이천십칠 년에 있었으므로 소멸시효 십 년 이내에 소송을 한 거고요. 적정 보상이 없었던 경우에 송전선이 토지 위를 통과하고 있다는 점을 알고서 토지를 취득하였다고 해도 그 취득자의 송전선 철거 청구 등 권리 행사가 신의성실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라고 했고요. 손실보상이 없었던 경우에 토지 소유자가 토지 상공에 송전선이 설치된 것을 알면서 그 토지를 취득한 후 십삼 년이 경과하여 그 송전선의 철거를 구한 사안에서 그 토지가 현재의 지목은 전이나 도시계획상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고 주변 토지들의 이용 상황이 아파트나 빌라 등이 들어서 있는 사실에 비추어 그 토지도 아파트, 빌라 등의 공동주택 부지로 이용될 가능성이 농후한 점 등에 비추어 토지 소유자의 송전선 철거 청구가 권리남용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권리남용은 법률에서 인정한 사회적 목적과 어긋나게 권리를 부당하게 행사하는 것으로 송전선 설치를 위한 토지 사용은 공익적으로 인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선하지 토지 소유자가 송전선을 철거해달라고 하면 대부분 권리남용이 될 것입니다.